네, 22년 3월 모의고사 삽입 유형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는 삽입 문제를 풀 때도 역접을 이용할 건데, 그리고 부연, 그리고 지시사, 대명사, 자, 그리고 한정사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이용할 거예요. 그 순서 문제처럼. 자, 그래서 문제를 풀 때 이 부연, 역접 파란 펜에 한번 필기해 보세요. 그래서 부연, 했던 이야기를 어떻게 연결해 나가는지, 그리고 역접을 통해서 글의 흐름이 이렇게 바뀐다. 자, 그러면은 한번 지문이 어떤 내용인지 잠깐 보면 When an ecosystem is diverse, biodiverse. 그래서 생태계가 생물학적으로 다양할 때 원인, 그 결과 wildlife, 야생 생물, 야생 생물은 have more opportunity, 더 많은 기회를 가집니다. To obtain food and shelter. 그래서 음식과 서식지를 얻을 더 많은 기회를 가집니다. 긍정적 결과. 자, 주어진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But 하지만 형광펜 그러나 자, when there is a biodiversity. 그래서 다양성이 존재한다. 그러면 긍정적 결과 나오겠네요. The effects of a sudden change. 갑작스러운 변화의 영향이 are not so 그렇죠. dramatic. 그래서 그렇게 역동적이지 않다라는 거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학생 여러분, 여기 but 앞은 어떤 내용이 나올까요? 그렇죠. 다양성이 없는 것. 다양성이 없는 상태에서 부정적인 결과가 나와야 되겠다. 자, 그리고 이 문장 뒤에는 다양성이 있어서 긍정적 결과가 나오고 있는 그 사이에 이 문장을 넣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내용도 읽어보겠습니다. 자, different species react, respond, 반응한다. To changes, 변화에 in their 그들의 환경에 어떻게 differently, 다르게. 자, 그 다음 문장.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주제에 대한 이야기가 끝났고 이제 예시 들어갑니다. 상상해봐. A forest, 숲을 어떤 숲? With only one type of plant in it. 그 숲 안에 한 종류밖에 없는, 식물의 한 종류밖에 없는 그 숲을 한번 상상을 해봐. 그리고 그것은 which is the only source, 유일한 자원이야. Of food, 음식과 habitat, 어떤 서식지, shelter가 동의어죠. For the entire forest food web. 그래서 전체 숲, food web에서. 자, 그 다음 now. 지금은 there is a sudden, 갑작스럽게 건기, 그리고 건기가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And 그리고 this plant는 이 식물은 dies. 어떻게 버릴 거야? 죽어버릴 거야. 그렇죠. 그래서 지금 다양성이 사라지니까 부정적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내용도 읽어볼게요. Plant eating animals completely. 자, 그래서 여기서 그 한 종류밖에 없었던 그 식물을 먹는 동물들도 완전히 lose 해버리고 그들의 음식 source를 lose 해버리고 그리고 die out 어떻게 버린다? 죽어버릴 거야. And 그리고 so do I. 그래서 뭔가 그 앞에 내용을 동의하는 내용에서 도치가 발생했습니다. 여기 있는 do는 대동사로서 앞에 있는 lose와 die를 받아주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부정적 결과가 된다. 뭐가?
주어가 animals인데 뒤에 나오는 형용사절 주격관계대명사 앞에 있는 animals를 꾸며줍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먹이로 삼고 있는 동물들, 그 초식 동물을 먹이로 삼고 있던 그 동물들도 어떻게 될 거야? 죽어버릴 거야. 부정적 결과. 자, 그럼 언제쯤 긍정적 결과가 나올까 봤더니 different species of plants. 자, 그래서 그 식물의 다양한 종들이, 다양성이 나왔네요. respond 반응하는데 to the drought differently 다르게 뭐를 그 가뭄에 반응을 하더라. and 그리고 많은 종들이 살 수 있다. 그렇죠? 현재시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긍정적 결과가 나오니까 나왔죠. 이제 주어진 문장을 정답 4번으로 넣어주면 되겠다. 그래서 학생 여러분들 부연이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했던 이야기를 돌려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떤 내용이 나오는 거. 자, 이런 것들. 다양성이 없는 상태에서 부정적 결과가 계속 나열이 되고 있잖아요. 몇 번 문장부터 되나요? 예를 들어서 지금 단일 종인데 부정적 결과가 나오는 4번 문장, 5번 문장, 6번 문장이 전부 다 했던 이야기. 그러니까 이런 거를 부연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연이 쭉 이어지다가 어디서 역접에서 이제 만나가지고 역접에서 이렇게 만나가지고 긍정적 결과가 연결이 되는 정답 몇 번? 4번을 선택을 해야 되겠다 하시면 되게요. 그죠? 자, 그럼 이렇게 해보시고, 자, 우리는 이제 내신, 내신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내신, 어법 문제 나올 만한 내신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3번 문장. 자, 3번 문장 different species가 지금 주어고 react and respond는 1형식 동사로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change는 명사, 변화에 뒤에 s가 붙어서 복수형이 됐죠. 그래서 변화들에 in their 그들의 환경에 예요. 그래서 이 environment를 꾸며주는 형용사가 들어갈 거야 라고 해서 ly를 지우는 어법 문제 틀렸다고 보셔야 되겠죠. 부사입니다. 그냥 다르게 반응하고 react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부사가 들어간다라는 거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자, 그리고 여기서 쉼표 다음에 계속적 용법이 들어갔죠. 계속적 용법의 이 which는 그렇죠. and it으로 바꿔 쓸 수 있고 이 it은 앞에 있는 forest를 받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단수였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는 이 which는 쉼표 다음에 that으로 바꿔 쓸 수 없다라는 거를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내려가서 5번, 아, 6번 문장 볼게요. 6번 문장. 자, animals, 동물들 복수고요. 그 다음에 lose 나오고, 그리고 die out. 그래서 복수였다는 거 수일치 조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사였고요. 자, 그리고 도치가 발생해서 여기에 do, 수일치도 해주셔야 되고요. animals여서 does 아니고 do가 들어갔으면 현재 시제. 그래서 자연 현상이어서 현재 시제 써줘서 do. 그 받아주는 거는 lose and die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일반 동사. 자, 그리고 여기 있는 them이 의미하는 거는 초식 동물들, 식물을 먹는 동물들, plant eating animals가 됩니다. 그렇죠? 좀 더 디테일하게 얘기해주면 부정적 결과가 지금 병렬 구조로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단일 식물을 먹는 동물들이 좀 더 디테일하겠네요.
됐죠? 자, 그러면 어법 이렇게 잡아드렸고 다른 이제 내신 유형 문제는 이 앞에 이 첫 번째 이 2번 문장이 주제 제목 요지로 정답 단서가 될 수 있었는데 다양성 그거는 어디 야생동물에 있어서 긍정적 결과다. 자, 18번 문제입니다. 자, 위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소거법 바로 써볼게요. 파란 펜으로. Wild life 야생 생물은 response 반응하는데 extreme 극도로 환경적인 변화에 반응을 한다. 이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죠. 주제입니다. 주제. 다양성이라는 주인공이 나와야 되고요. 그 주인공으로 인해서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긍정적인 영향, 그렇죠? 긍정적인 영향이 나와야 되겠죠. 그 영향을 끼친다는 내용이 나와야 됩니다. 자, 그래서 탈락입니다. 자, 그래서 주인공이 지금 뭐 극도의 환경 변화가 되기 때문에 탈락. 2번 The effect of climate change. 그래서 기후 변화의 영향, 기후 변화에 대한 영향에 대해서 주인공은 아니죠. 자, 우리는 다양성, 다양성 measures to maintain biodiversity in climate change에 다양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건 괜찮은데 그 다양성을 유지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다양성을 유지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4번 The reason, 이유, 왜, where should be a variety는 다양성을 의미하는 거죠. 유의어가 또 나왔네요. 그래서 생태계의 종의 다양성, 그러니까 다양한 종들이어야만 하는 이유. 하고 싶은 얘기는 뭐다? 다양성이 뭐다? 중요하다. 정답 4번. 5번 ecological, 그래서 생태학적인 변화 in plant eating animals, 초식 동물에 대한 이야기만 너무 함축해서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해서 정답 4번. 자, 19번 가볼게요. 자, 윗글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윗글 제목으로 Key Surviving Dry Season. 그래서 건기 생존하는 방법. 틀렸습니다. 우리는 다양성. 여기서도 다양성 없죠? 탈락. 자, 3번. 영향, 다양성, ecosystem. 나오고 다 나왔죠. 정답 3번. 나머지 adaptation. Adaptation은 적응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환경적인 변화에 적응. 틀렸고요. 자, 그 다음에 5번 connection. 연결성. 뭐랑 뭐 사이에? 날씨와 생태계 사이에. 아닙니다. 우리는 다양성. 20번 요약 문제도 보겠습니다. 자, diversity가 들어갔죠. 자, 생태계의 다양성은 the chances, 어떤 기회들을 뭔다? 가진다, 얻는다, 긍정적 단어 of many animals, 많은 동물들이 surviving 하는 것에. 자, because 의미의 동의어입니다. Due to, owing to, thanks to, on account of, because of 동의어 뭐 때문에. 자, 뭐 때문에? 빈칸하는 response 반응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변화의 그 종의, 이러한 변화의 종의 어떠어떠한 반응 때문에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 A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되냐면은 뭔가 긍정적 단어, 강화시킨다, 가능성을.
Decrease는 아니겠죠. reduce 줄이는 안 되고 유지하다 될 수도 있는데 increase가 좀 더 맞죠. 뭐 증가시키다. 그래서 여기서 무조건 탈락돼야 될 거는 2번과 4번 정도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B에 들어갈 만한 내용은 뭔가 다른 다양성의 의미가 들어가야 되는데 similar 때문에 탈락이고요. 구체적인 특정한 때문에 탈락이고요. 다양한이라는 의미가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그렇죠. Dissimilar. 그래서 similar의 반대말. 그래서 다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이라는 의미가 되고 정답은 3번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자, 여기까지 정리해 보시고 다음 문제도 보러 갈게요.